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사기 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에훗이 나간 후에 왕의 신하들이 들어와서 다락문들이 잠겼음을 보고 이르되 왕이 분명히 서늘한 방에서 그의 발을 가리우신다 하고 그들이 오래 기다려도 왕이 다락문들을 열지 아니하는지라. 열쇠를 가지고 열어본즉 그들의 군주가 이미 땅에 엎드려져 죽었더라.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에 에훗이 피하여 돌 뜨는 곳을 지나 스이아로 도망하니라. 그가 이르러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자손이 산지에서 그를 따라 내려오니 에훗이 앞서 가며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그때에 모압 사람 약 만 명을 죽였으니 모두 장사요 모두 용사라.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팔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어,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냈던 첫 번째 사사인 옷니엘이 사사의 직을 감당하기 시작하면서 한 사십 년 정도의 태평성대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어, 하지만 그것도 잠시였죠. 사십 년이란 시간이 길면 길지만 사실은 한 세대도 안 되는 그런 시간 안에 또다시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면서 이 가나안의 정신에 휩싸여서 살게 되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함께 이 사사기를 보면서 항상 염두에 둬야 될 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이 가나안의 정신에 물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 물든 가나안의 정신은 좀처럼 쉽게 회복되지 못한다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마음, 이 정신이 한번 이 세상 것과 세상의 것들에 물들기 시작하면 여러분 너무 거기에 빠져나오기 쉽지가 않은 거예요. 예수를 잘 믿다가도 한두 번 세상 것들에 빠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쉽게 거기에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어, 이렇게 얘기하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 예수님을 믿는 이 습관, 그러니까 기도하는 습관도 마찬가지고요. 이 특히 이제 새벽 예배 같은 것도 마찬가지. 어떤 일이 있어서 새벽 예배를 좀 쉬게 되면 이게 곧 어디에 물들어 버립니까? 이 잠이라는 것에, 그리고 또 혹은 시간이라는 세상의 것들에 물들어 버리게 되죠. 그래서 사실은 이게 굉장히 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의 습관을 들이는 데는 약 한 삼 주 정도 이상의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그런데 무너지는 거는 몇 번, 몇, 얼마만큼에 무너질까요, 여러분? 하루 이틀만 해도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습관이 형성되기까지는 그만큼 오래 걸리지만 그 습관이 무너지는 데는 하루 이틀이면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와 여러분이 이 마음을 지키고 정신을 지켜내는 것, 그것이 어쩌면 신앙을 지켜내는 그런 모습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게 괜찮아져야 되는데 계속 가나안의 정신에 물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또 누구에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지배를 당하게 되냐면 이 모압에게 지배를 당하게 됩니다. 그 모압 왕 에글론에게 지배를 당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우리 어저께 함께 잠시 살펴본 것처럼 몇 년을 이 에글론에게 이 점령을 당하게 되냐면 무려 십팔 년 동안이나 점령을 당하게 돼요. 그러니까 구산 리사다임에게는 팔 년 정도 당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그 모압 왕 에글론에게는 약 십팔 년 동안이라는 시간, 더 많은 시간을 이렇게 지배를 받게 됩니다. 어, 십팔 년 동안 모압의 지배를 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이제 이 에글론의 이 통치에 너무 이제 신물이 나기 시작하는 거죠. 너무 힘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조공을 바치게 되고 또 그들을 섬기게 되면서 너무나 힘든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이 에, 어제 이제 함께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이야기를 나눴습니까? 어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에 뭐 했었을까 도대체? 팔 년이든 십팔 년이든 그렇게 압제를 당하고 힘들었던 시간에 뭐 했을까? 어, 사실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을 부르짖는 것은 아니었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이키는 건 순간이거든요. 사실은 어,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돌이키는 건 순간이고 돌이키기까지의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십팔 년 동안 지금 에글론에게 이렇게 그냥 압제를 당해도 사실상 한 십팔, 십칠 년 한 십일 개월 정도 이렇게 계속해서 쌓여가다가 그동안은 자기가 할 대로 다 해본 거죠. 어, 뭐 자기들이 섬겼던 뭐 우상들, 바알도 섬겨보고 또 아스타롯도 섬겨보고 또 이렇게 저렇게 다 섬겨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됩니까 안 됩니까? 이게 풀려지질 않는 거예요. 그때 깨달아서 누구를 찾는 겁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래라도 주님을 찾는 거는 은혜입니다.
예, 그렇게라도 손 들고 오는 거가 은혜지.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지금 신앙이 아주 좋으셔서 이 새벽에도 나와서 새벽 예배를 드리고 주님을 찾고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지만 때로는 어, 우리가 삶이 신앙이 이렇게 연약해질 때가 있겠죠. 그때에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주님이 생각나게 하실 때 속히 손들고 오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겠죠. 아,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이 누구를 세우시냐 하면 바로 이제 베냐민 사람 왼손잡이 에훗을 예, 세우시게 됩니다. 어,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베냐민 사람이라는 것 자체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가장 연약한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어, 그래서 이 베냐민 지파였고 거기다가 또 어, 왼손잡이였다는 것은 사실 이 왼손잡이라는 것은 사실은 그렇게 어, 그 당시에, 지금이 아니라 그 당시로 생각해 본다면은 썩 그렇게 성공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없는, 예, 그 말하자면 거의 어떻게 본다면은 사회에서 차별 대우를 받는 그런 정도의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뭘 했던 사람이냐? 성경은 그가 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공을 에글론에게 바쳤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본다면은 왼손잡이이기도 했지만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본다면 어떤 측면이 있었을까요? 이 사람이 지금 역할이 누구를 만나는 역할입니까? 에글론이라는 왕을 만나는 역할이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에게서 세금을 걷어다가 조공을 바쳐다가 누구에게 바치는 사람입니까? 모압에게 바치는 사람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본다면은 이, 에, 이 에훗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좋은 사람일까요? 별로 나쁜 사람일까요? 예, 뭐 좋은 사람은 아니겠죠. 쉽게 생각하면 그런 정도의 사람인지는 확실히 모르겠으나 어쨌든 간에 신약시대에 넘어오면은 비슷한 사람이 있죠. 부류의 사람들이. 세리 같은 사람. 세금 걷어다가 누구에게 줍니까? 예, 로마의 황제에게 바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걷어다가 에훗을 통하여서 누구에게 바치는 겁니까? 예, 에글론에게 바치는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를 쉽게 만날 수 있었던 겁니까? 이, 이 에글론을 쉽게 만날 수가 있었던 거죠. 왕을, 독대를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는 그렇게 살던 에, 이, 이 에훗이 갑자기 하나님의 영이 누구에게 임한 겁니까? 예, 에훗에게 임한 겁니다. 주님이 그를 쓰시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 이 에훗이라는 사람은 쓰임 받을 만한 사람일까요? 아닐까요?
아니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팔십 년 동안 이제 보시면 이제 삼십 절 말씀에도 보시면 팔십 년 동안 이스라엘이 태평성대를 이루게 되는데, 어, 그러니까 그 옷니엘보다도 훨씬 더 두 배나 더 많은 시간을 태평성대를 누가 이루어 갑니까? 이 에훗을 통하여 이루어 가죠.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그 쓰임을 받고 오늘도 보면은 만 명이라는 모압 사람을 죽이고 이렇게 쓰임 받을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까요, 안 들까요? 에훗은 아니죠. 지금까지 말한 것처럼 베냐민 지파 사람에다가 또 왼손잡이에다가 조공 바치는 사람에다가, 그러니 이스라엘을 위하여 쓰일 만한 그런 인재 존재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그건 누구의 생각일까요? 세상의 생각이죠. 세상의 판단인 겁니다. 쓰임받을 수 없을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막힐 것 같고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인생을 보면은 나 같은 사람을 주님이 쓰실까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들어 쓰셔서, 미련한 자를 들어 쓰셔서 지혜로운 자, 있는 자들을 없게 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은 우리와는 전혀 다르다는 거. 우리는 유력한 사람들이 쓰임을 받지만 하나님은 유력하지 않아도 괜찮은 거예요. 누구의 은혜에만 믿음으로 바라보는 사람. 오늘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에훗이라는 사람이 그래도 믿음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제 에글론을 죽인 다음에 그가 피하고 나서 준비를 했던 거죠. 사람들을 준비를 시켜놨다가 나를 따르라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아멘. 지금 보면은 모압이, 모압에게 이겼습니까? 이기지 않은 상황입니까? 이기지 않은 상황이죠. 분명하게 이기지 않은 상황인데 하나님이 모압 사람들을 너희에게 주셨다라고 얘기하죠. 이미 주, 주신 분이 누구시다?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이 하신다는 걸 믿고 있었죠. 그러니까 적어도 이 에훗이라는 사람은 자신의 삶 속에서는 가능성이 없었지만 누구를 통해서는 가능성을 알고 있었던 사람이니까요. 하나님을 통해서는 가능성이 있다. 하나님은 하신다. 이 믿음이 있으니까 사방팔방이 다 막혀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자신의 인생으로 보자면 쓰임받을 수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한 분 믿고 나가니까 쓰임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의 정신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 사이에서 자꾸 오르락 내리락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요. 그러면 가나안의 정신은 무엇을 생각하는 걸까요? 환경 생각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 더 잘 먹고 더 잘 살아야겠구나. 여러분, 중요한 거 중요하죠. 먹고 사는 문제가 왜 안 중요하겠습니까, 여러분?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얽매이기 시작하면서 더 잘 먹고 덜 잘 살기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가나안의 정신이라면 그런 것과는 상관없이 믿는 자야 따르라. 오늘 우리 함께 찬양했잖아요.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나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내가 못난 상황에 있든 내가 잘난 상황에 있든 어떠한 상황이라도 누구를 따르겠습니다. 하나님 따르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믿음의 고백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어떤 그 믿음이 아니겠어요? 신앙이 아니겠어요? 이 싸움을 우리가 날마다 하고 있는 겁니다. 날마다 저와 여러분이 싸우는 싸움이 뭘까요? 가난의 정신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의 싸움 그 중간에 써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늘 그걸 고백하는 거잖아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한쪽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한쪽으로는 세상의 법을 따르는, 그 사이에서 우리가 날마다 껴있을 때에 믿음의 결단을 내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주신다. 주님이 하신다. 그래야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비록 눈에 보이지 않아도. 자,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게 팔십 년이 지난 이후에 또 한 명의 사사가 아주 짧게 소개가 되어지는데 누가 소개가 됩니까? 삼십일 절에 보면 삼갈이라는 어, 이 그, 어, 그 사사가 한 명이 소개되는데요. 이 삼갈이라는 사사는 여러분 더 재밌는 사사입니다. 그 사람은요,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여요. 그리고 나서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했다라고 아주 짧게 소개가 되고 있는 이 삼십일 절에 보면 이 삼갈은 뭘로, 무엇으로 블레셋 육백 명을 죽입니까? 소 모는 막대기 하나로. 여러분, 소 모는 막대기는 그냥 우리도 알잖아요. 그냥 막대기예요. 거기에 뭐가 무슨 뭐가 달려 있는 것도 아니고요. 무슨 뭐 어벤져스에 나오는 무슨 뭐 이런 사람들처럼 무기, 뭐 도끼, 뭐 이런 큰 뭐 방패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칼도 아니고 어떤 철병거도 아니고요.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니고 소 모는 막대기 하나예요. 그러면 소 모는 막대기는 뭐만 몰 수 있는 겁니까, 여러분? 소 한 마리 몰 수 있는 게 소 모는 막대기인 거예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소 모는 막대기로 사람을 싸워가지고 육백 명을 이겼다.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불가능한 일일까요? 그 불가능한 일이죠. 그것도 블레셋 육백 명을 어떻게 이깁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신이 임하시면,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그러면 영이 임한다는 건 어떤 일일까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감전되는 거 그런 이야기일까요? 물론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우리의 삶에서 누구를 의지하는 겁니까? 그렇죠. 그 상황 속에서도 나는 비록 가지고 있는 게 소 모는 막대기 하나밖에 없어도 이 막대기에 주님 역사하시면 블레셋 사람 육백 명 이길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갖는 거죠. 그러면 그 믿음을 가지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우리에게는 믿음이 필요하죠. 무엇을 뛰어넘는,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고작 이 나무 막대기 하나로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블레셋 육백 명을 내가 고작 이 소모는 막대기 하나로 할 수 있을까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능성의 문을 열으시는 분이 누구실까요? 그렇죠. 고작 이 막대기 하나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고 블레셋 육백 명도 물리칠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말씀드린 대로 그것과 싸우는 거예요. 상황과 믿음 사이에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 맷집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믿음도 날마다 성장하잖아요. 무엇으로 우리가 성장해 나갑니까? 사실은 믿음이라는 게 상황을 이겨내면서 우리가 성장하죠. 어떤 삶이 우리에게 다가와도 그 삶을 한번 주님의 은혜로 이겨보면 그 다음에 문제가 다가올 때에도 이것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아는 거죠. 그죠? 무엇으로 이길 수 있습니까? 세상의 방법으로 이깁니까? 아니죠. 내 손에 든 것이 막대기라 할지라도, 내 상황이 왼손잡이라 할지라도 주님 함께 하시면 되는구나. 할렐루야. 그러면 이기는 겁니다. 그런데 어디에 기웃기웃거리기 시작하면 가나안에 기웃기웃거리기 시작하고, 여기에 뭐 좋은 게 없나, 이렇게 하면 좋다던데, 저렇게 하면 좋다던데, 여러분 카더라 따라가시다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뭘 하는 겁니까? 목전에 악을 행하는 사람으로 변질되어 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순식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우리의 맷집이, 믿음의 맷집이 올라가는 데 있어서는 정말로 정말로 많은 시간이 걸리고 많은 노력도 필요하지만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에요. 무너지는 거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선줄로 아는 사람은 무너질까? 넘어질까 조심하라. 믿습니까? 우리가 어제 고린도전서 우리가 십 장 말씀에서 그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우리 함께 읽는 말씀 중에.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내게 뭐, 뭐 막대기가 들려있든 내 상황이 이렇든 저렇든 간에 여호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서 주님이 승리하게 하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 따라가는, 그래서 주님으로 인하여 승리하시는 귀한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